오늘 보니 장사 잘하시던데 장사 해보셨어요?
아니요, 처음 해봐요.
오늘 혹시 얼마 버셨어요? 사장님 안녕하세요.
어, 안녕하세요.
<laughs> 이제 마치는 건가요?
<laughs> 네, 이제 맞춰요.
오늘 보니 장사 잘하시던데 장사 해보셨어요?
아니요, 처음 해봐요.
어, 장사 처음 해보세요?
네.
오, 대단하시네요.
<laughs> 감사합니다.
오늘 몇 시간 정도 하신 거예요?
저 오늘 열한 시부터 여섯 시 정도까지 했어요.
그럼 한 일곱 시간 정도 한 거네요.
네, 맞아요.
어, 오늘 혹시 얼마 버셨어요?
오늘 백오십만 원 정도?
백오십?
네.
오, 많이 버셨네요.
네, 처음 벌었어요. 하루 장사로.
어, 진짜 대단하시네요.
네, 장사로.
장사해보니까 어때요?
재밌어요.
재밌어요?
네.
어, 아, 오늘 아까 저도 봤는데 장, 엄청 장사 잘 되더라고요.
네.
오늘 수고하셨고 앞으로 열심히 하십시오.
네. 아, 네, 감사해요.
네, 화이팅!
잘 배워가지고 잘 써먹고 있어요.
네, <laughs> 화이팅입니다.
<laughs> 네, 감사합니다.
네.